한 번에 합격 해커스.
안녕하세요. 지방직 9급 일반행정직 최종 합격자 천상훈입니다. 국어 90점, 영어 90점, 한국사 100점, 행정법 90점, 행정학 95점이었습니다. 고등학교 때 한국사를 좋아했어서 한국사 기본 베이스가 있었던 거 빼고 나머지 과목은 노베이스였습니다. 행정학과 행정법은 그야말로 생초보 노베이스였습니다. 출제 경향이라는 것이 조금씩 바뀌기 때문에 현재 출제 경향을 잘 파악하고 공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국어, 영어, 한국사는 점점 쉽게 나오는 반면에 행정학과 행정법 같은 전공 과목은 어렵게 나오는 추세거든요. 그래서 선택과 집중이 중요합니다. 국어, 영어, 한국사는 강의 시간에 중요하게 다루는 포인트를 중심으로 방어적으로 공부하면서 남은 시간은 전공 과목에 투자해야 됩니다. 전공 과목은 생소한 개념을 공부하는 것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스트레스를 받지만 강의와 회독을 늘릴 때마다 많은 것들이 눈에 보이게 되고 숙달되실 수 있을 겁니다. 해커스 공무원 영어 강사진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장 걱정되는 과목이 영어였는데 토익이나 텝스 등 영어 강의가 유명한 해커스이기 때문에 해커스 공무원 영어 선생님들이라면 모두 훌륭한 강의력을 갖추고 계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꼭 합격해야겠다는 현실적인 동기부여를 갖기 위해서였습니다. 300% 환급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 덕분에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사실 아직도 실감이 안 납니다. 최종 합격한 것도 실감이 안 나는데 합격 축하금을 받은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합격을 만들어준 해커스 공무원에게 정말 고맙습니다. 저는 행정법 함수민 선생님과 영어 김철용 선생님의 강의를 꼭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행정법은 초반에 진입 장벽이 높지만 회독할수록 공부할 양도 줄어들고 휘발성도 낮습니다. 그 점에 있어서 함수민 선생님은 쉽고 친절하게 반복적으로 개념을 알려주시기 때문에 처음에 입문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김철용 선생님은 어떤 포인트가 많이 출제됐는지 유형별로 중요도를 알려주시기 때문에 파트별로 강약을 두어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평범의 연속이 비범을 만든다. 김철용 선생님께서 해주셨던 말씀이 기억나는데요. 저는 영어 기본기도 매우 부족하고 독해 파트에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영어 성적에 대한 고민이 많았습니다. 김철용 선생님은 영어 독해는 매일 거르지 않는 반복성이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셨고, 저는 20분이라도 영어 문장을 꼭 읽었는데 점점 영어 독해 속도와 정확성이 높아질 수 있었습니다. 최근 공무원 시험 출제 경향에 가장 적합한 선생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 최종 면접에서 두 번이나 떨어진 경험이 있습니다. 수험 기간뿐만 아니라 제 인생에서도 가장 좌절했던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필기시험에서 합격해본 경험이 있다, 남들과는 다른 경험이 있다, 나는 좌절을 극복하고 있다고 생각하며 긍정적인 생각을 되새겼습니다. 앞선 시험과는 달리 이번 시험에서는 피티윤 선생님의 면접 강의를 수강했는데요. 피티윤 선생님께서 주시는 기출문제로 스터디원들과 모의 면접을 진행했고, 실제 면접장에서도 비슷한 유형의 질문을 받아서 잘 대처할 수 있었습니다. 피티윤 쌤 덕분에 필기 합격생에서 이제는 최종 합격생이 되었습니다. 저는 모든 수험생분들이 자신의 몸과 마음을 혹사시키면서 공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루에 30분씩 산책을 하거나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외부 활동을 하시고 잠도 8시간씩 주무시면서 머리를 환기시키는 시간을 충분히 가져야 더 집중력이 발휘됩니다. 하루에 30분씩 공부를 덜 한다고 대세에 지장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휴식 시간을 통해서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다시 공부할 마음을 충분히 충전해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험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